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TV 미라클라이프입니다. 화요일 화사해야 되는데 바깥에 살짝 어제부터 비가 조금 내리네요. 오늘도 마당이 살짝 젖어 있고 내리지는 않는데 새벽에 나가보니까 마당이 살짝 젖어 있네요. 저는 비도 참 좋아해요. 어렸을 때부터 비 오는 걸 참 좋아해서 비를 온몸으로 맞고 다닌 적도 있었거든요. 어른 돼서는 그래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갑자기 그러니까 뭐가 생각나냐면요. 낭만이 생각나네요. 어른이 되어가면 되어갈수록 우리 낭만이 없어지는 건가요? 옛날에는 어릴 때도 그랬고 청년 때도 제가 비를 맞으며 대학교 캠퍼스를 돌아다닌 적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흠뻑 맞으면서. 그때 왜 그랬을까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그게 참 낭만스럽네요. 그런데 어른이 되고는 <laughs> 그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오늘도 비로 또 여러분과 작은 소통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이제 읽어드릴 일기가 507, 508, 509 이렇게 읽어드릴 예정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기에 뭘 잘못 쓴 것 같아요. 506이 두 번이나 되고 있네요. 잠깐만 제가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507, 8, 9인데 어디서 또 숫자가 잘못됐는지 가끔 이렇게 이게 매일 쓰다 보니까요. 오늘이 몇 번째지? 하고 앞에 걸 보면서 앞에 걸 보고 그 숫자를 그대로 적을 때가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매일 그러는 거는 <laughs> 아닙니다. 네. 네, 변함없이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삶의, 내 인생의 터닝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감사 행복 기도일기. 2월 25일 목요일 날 쓴 일기예요. 506회째 쓴, 아니네요. 507회째 쓴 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삶과 죽음을 살아있을 때 또다시 생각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좋은 분, 좋아하시는 분이 이 생의 삶을 다하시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조문하는데 서 회장님의 말씀이 당신이 좋아하고 자식처럼 생각하는 진이와 종민이 왔어 라고 하시는 말씀에 더 눈물이 왈칵 쏟아집니다. 좋은 관계를 이 땅에 뿌리시고 끊임없이 기도와 말씀으로 <clears throat> 우리를 키우셨던 서지혜 어머니, 주신 사랑 감사합니다. 편히 잠드소서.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아침부터 정말 남으로 만났지만 매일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매일 <laughs> 저 울면 이 울음이 잘 그치지 못하는데 큰일이네요. 매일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 보내주시고 일이 잘 되게 마음으로 몸으로 애써주셨던 분이세요. 좀 일찍 가셨죠. 올해 74세? 75세? 네. 갑자기 울컥해져서 <laughs> 이렇게 말을 하면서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정말 그냥 실황이라 저 그냥 이렇게 리얼하게 뭔가 수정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 요즘 올리고 있거든요. 네, 계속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 사장님과의 만남이 감사합니다. 올해는 무엇이든 다시 열정을 올리고 열정을 다하는 해로 만들겠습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들로 채워지는 듯 하나하나 관계 형성이 감사합니다. 윤우를 통해 만나는 사람들, 정 사장님과의 관계 등등 올해는 이 좋은 조합을 잘 만들어 나가며 내가 성장하는 모습을 나누고 누리는 해로 만들겠습니다. 행복합니다. 하나하나 일이 주어지고 있어서 행복합니다. 일이 있다는 것은 감사이고 행복입니다. 딸과 일을 잘 마무리하고 돌아온 남편과 딸의 모습이 행복합니다. 아빠의 고생스러움을 느끼고 알게 되어 더욱 열심히 살게 될 딸이 기대됩니다. 행복합니다.
508. 감사합니다. 바쁨 속에서도 평안함이 감사합니다. 바빠도 감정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하나하나 일을 해나갈 수 있는 지혜와 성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들과 남편이 함께 나가는 모습이 감사합니다. 늦잠만 자던 아들이 새벽 시간에 일어나고 새벽에 나가는 모습이 감사합니다. 아빠를 이해하고 아빠를 돕는 모습이 감사합니다. 삶에 대한, 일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목표와 꿈을 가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구체적으로 삼성생명의 일을 시작함이 감사합니다. 자연스럽게 마음과 상황이 움직임이 감사합니다. 주변에 돕는 손길이 있게 되길 기도합니다. 시작에 두려움이 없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윤우의 나를 돕는 그의 헌신적인 모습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습니다. 남동생을 만나서 함께 점심을 먹고 대화함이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동생들에게 허리에 좋은 의자를 선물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여동생을 집까지 데려다 줄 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차 없이 다녀본 적이 없는 동생에게 얼른 차가 생길 수 있는 시간이 오기를 기도합니다. 509. 감사합니다. 하루에 한 단어의 말씀이라도 듣고 깨달아감이 감사합니다. 마음에, 머리에 진심으로 깨달아지는 말씀이 삶에 적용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5시 30분에 일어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가족 모두가 뭉쳐서 일이 있는 날 서로 힘들지만 함께하는 모습들에 희망과 감사가 넘쳐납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일을 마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시작한 삼성생명 첫 달 일주일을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전보다 훨씬 수월해진 프로세스가 마음에 들고 올해의 버킷리스트인 온라인 최적화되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될 수 있을 듯해서 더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막내딸이라고 부르는 아들의 여친의 마음이 느껴져서 행복합니다. 함께 핸드폰을 만지고 어떤 프로세스를 함께 공유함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기를 기도합니다.
남편이 주소를 주고 몇 시까지 따라오라고 하며 새벽에 먼저 나갑니다. 나를 배려하고 아이들을 배려하는 남편이 감사합니다. 아침이나 새벽에 나의 루틴 시간을 배려하는 남편의 마음이 느껴져서 행복합니다. 네. 사랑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을 이 세상에서 떠나보낸 것에 그 울컥함이 또 그분과 나눴던 감사와 행복으로 또다시 이렇게 좀 승화할 수 있어서 감사한 아침이네요. 그리고 또 계속 감사와 행복을 제가 하루에 감사 3가지 적고 행복 2가지를 매일매일 기록한 지 520일이 넘었는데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갈 수 있고 이렇게 적으면서 매일매일 제가 첫 시간부터 아침 첫 시간부터 감사와 행복으로 채우는 그런 버릇 들이기, 길들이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루 종일을 감사할 수 있고 그래서 저에게 일어난 여러 가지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하고 있고 이 땅을 천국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도 천국처럼 빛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